건을 이용해서 견관절 있는 데까지 쭉 하고 내려오고요. 견갑골 있는 그 극하근 쪽 따라서 어깨 관절 있는 데까지 연결합니다. 각건을 너무 세우면 압이 날카롭게 진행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최대한 각건을 눕혀서 사용하면 좋습니다. 극하근 그리고 어깨 관절 있는데 쭉 연결해서 풀어주고, 음, 삼각근 쪽 위로 올려주면서 풀어주고, 같은 부위를 할 때도 방향에 따라서 전달되는 압이 다르기 때문에 되게 시원한 테크닉인데, 이렇게 엎드려 있을 때는 혈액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몰리거든요. 그래서 바닥면에 있는 쪽을 좀 풀어주면 완전 소름 끼치게 좋은 테라피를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실제로 어깨 쪽은 이렇게 말리는 건 대흉근, 소흉근 이쪽 같이 풀어야 되기 때문에.